오늘은 대행사라는 드라마에서 antagonist와 조력자의 위치 변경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행사의 주인공 고아인 상무는 흔히 이야기하는 학벌이 그다지 좋지 못하고 어떤 남성 중심 사회의 광고 대행사 업계에서 굉장히 독보적인 존재로 성장하고 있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공격 대상이 되고 있는 그러한 인물입니다. 집안의 백그라운드도 그렇고 학벌도 그렇고 여러 가지 면에서 이 업계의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 좋은 환경을 갖고 있지 못했기 때문에 본인의 실력으로만 업적을 이루고 성취해야 하는 그러한 인물이라고 할 수 있겠죠. 반대로 남성이고 학벌이 좋고 네트워크가 좋은 인물과 회사 내에서 경쟁 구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고아인과 완전히 반대의 조건을 갖고 있는 재벌집 손녀이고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긴 했지만 어쨌건 MBA를 마치고 젊고 여러 가지의 많은 요소를 갖고 있는 강한나라고 하는 오너 집안의 손녀딸이 이 회사에 들어오게 됨으로써 고아인과 적대적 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그런데 결국은 이 강한나와 고아인은 서로의 필요에 의해서 두 사람이 협력관계로 바뀌게 됩니다. 협력관계가 되어서 이 사람이 깨부수고 나가는 것은 최창수로 대변되는, 최창수를 이용했었던 본사의 인물이라든가 또 강한나의 오빠가 되는 후계자라든가 그 견고한 카르텔로 형성되어 있었던 이 세력들을 무너뜨리고 본인들이 원하는 일을 이뤄나가는 데 있어서의 두 사람 간의 협력관계가 맺어지게 되는 거죠. 이것은 굉장히 일반적이고 고전적인 인물관계가 되는 것인데요. 예를 들면 주인공이 있고요. protagonist죠. 그리고 antagonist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력자가 있게 되죠. Protagonist와 antagonist는 대결의 관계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antagonist와 조력자가 위치를 바꾸게 됩니다. 슈렉에서 보게 되면 슈렉이 처음에 물리쳐야 했었던 용, 또 이 용을 물리치고 돌아오게 되면 슈렉이 원했었던 늪지에 평안을 주겠다고 약속했었던 파콰드 영주, 이렇게 등장했다가 용과 파콰드 영주가 서로 위치를 바꿔서 최종적인 antagonist가 파콰드 영주가 되고요. 용은 슈렉의 조력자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위치를 바꾸어서 물리쳐야 하는 대상을 바꾸는 것, 이것은 플롯에 있어서 상당히 고전적인 플롯이 됩니다. 그것은 1대1의 관계를 처음부터 끝까지 가져가는 것에 비해서 역동적인 플롯을 형성할 수 있고, 관계라는 게 그렇게 단선적이지 않기 때문에 큰 변화의 변곡점을 일으키면서 주인공이 반격을 시작할 수 있는 터닝 포인트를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도 상당히 유리한 위치가 됩니다. 대행사에 있어서 초반에 최창수는 고아인을 상무로 이끌어주고 조력자처럼 등장을 했고, 고아인을 이용해서 강한나와 세력구도를 만들어 보려고 하였었으나, 그리고 강한나 역시 그것에 대해서 고아인이 자신을 공격한다고 생각했었지만 두 사람이 지향하는 바, 자신들의 한계를 다른 사람이 규정짓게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주제적 측면에서 두 사람이 갖고 있는 생각이 비슷했고 지향하는 바가 같았기 때문에 두 사람의 연대가 가능해졌었던 거고요. 그러한 연대를 통해서 고아인과 강한나가 하나로 묶이면서 굉장히 상징성이 높은 남성 중심적이고 기존의 것을 지키고자 하고 뭔가 자신들끼리 원하는 것을 이루고자 하는 사람들을 함께 대적할 수 있는 그러한 동업의 관계, 동료의 관계가 형성되는 모습이었습니다. 대행사는 굉장히 오랫동안 이야기되어 왔었던 가진 것이 없는, 흔히 이야기하는 뭐 흙수저, 사회에서 출발선이 다른 사람들보다 많이 뒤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스스로의 한계를 타파하면서 앞서 나가는가를 트렌디한 광고 업계를 배경으로 잘 만들어진 웰메이드 드라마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고전적인 인간관계에서부터 어떻게 변형을 시켜서 대입을 시켜 나갈 것인가를 알기 위해 기본적인 인물의 구조와 관계를 잘 학습하는 것은 이야기 development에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